자, 팔을 요만큼 걷어주세요. 왼팔 먼저만 할 거예요. 자, 왼팔 들어갈 건데 우리가 손 마사지라고 합니다. 이거를 손 마사지고, 자, 손이 깨끗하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여기서 내려오는 모든 혈이나 여기가 뭉쳐서 찌끄러기가 쌓여서 아플 수가 있어요. 요거를 풀 수 있는 제일 뭐 간단한 방법, 오일을 좋은 거 쓰시면 좋아요. 자, 이거는 발효시킨 오일입니다. 오일 자체가 발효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오일이라 요걸로 지금 제가 쓸 건데 이 몸에 흡수시키는 거예요. 오일도 여러 가지 있어요. 자, 요렇게 밀착이 된 다음에 참 좋죠.
음, 음.
네. 네. 자, 요런 식으로 갈 거고, 자, 요렇게 잡아서 맨 처음에 요렇게, 어, 다시 요렇게 사랑스럽게. 자, 여기도, 자, 요렇게 한 방향, 요렇게 한 방향, 네, 요렇게 한 방향, 요렇게 한 방향, 어, 요렇게 한 방향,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일단 저를 키워줄 거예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비틀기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힘 빼세요. 그대로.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쳐다보면서, 자, 요렇게 교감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손을 요렇게, 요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자, 만져주는데, 자, 손 자체 하나하나가 전부 우리 몸에 있는 기능이 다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 자, 손도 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쓰다듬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내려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손바닥. 자, 손바닥은 우리가 힘을 다 빼십시오. 힘을 다 빼세요. 어. 자, 요렇게 요렇게 먼저 만져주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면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뼈가 두 개가 있죠. 큰 뼈, 작은 뼈인데 그 뼈 사이를 이렇게 볼지게 요렇게 자극을 하시면 팔도 시원해지고 손도 시원해지고 손목도 시원해져요. 그래서 요렇게 됐죠. 자, 여기는 우리가 생식기 있는 데예요. 여기가 우리 자궁도 있고 할 수 있는 우리 중간 부분에 우리가 몸이 있는 거고, 자, 여기로 요렇게는 발입니다. 발 쪽으로 이렇게 발. 자, 여기는 쭉 내려오면 여기는 팔, 여기는 우리가 머리입니다. 그리고 요 손바닥 자체에 들어있는 거는 전부 장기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장기도 한 번씩 다 건드려 줄 거예요. 요렇게. 자, 사실 쭉 훑어서 내리시고 벌리고 그 다음에 비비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요렇게 내려오면 아까 여기 머리라 그랬어요. 여기 쭉 내려오면 여기가 머리 요렇게 요렇게는 목, 뭐 요렇게 해가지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막 있어요. 그럼 여기가 어떻게 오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우리가 어깨 쪽이에요. 그래서 손을 여기 딱 말 끝나는 부분을 자극을 하면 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허리가 좋아지는 게 이쪽에 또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혈 따라 보면 요 딱 점 여기 나오는 여기 이렇게 주름진 곳, 여기를 이렇게 만져줘요. 자, 그 다음에 손을 하나씩 쭉 당길 건데, 처음엔 요렇게 한 번씩 당겨주고, 별거 없어요. 자, 쭉 당겨주고 천천히 릴렉스. 조용한 음악 틀어놓고 하면 더 좋아요. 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해서 옆에 라인을 요렇게 또 쓸어서 당겨줍니다. 아까는 요렇게 했죠? 요번에는 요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옆에. 자, 앞으로 했다가 옆에. 됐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했다가 요렇게 옆에. 됐죠? 요것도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자, 여기가 어느 정도 끝났다. 네. 자, 그 다음에 손등인데요. 여기 우리가 몸의 앞판이었다면 여기 뒷판인 거예요. 등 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골 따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자극이 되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골 따라 내가 간댔죠. 뼈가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가 있어요. 사이사이를 끝에서부터 쭉쭉 훑어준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 사이 찌끄러기가 없어지면서 신경이 살아나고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 상태. 아, 그러셨군요. 요런 식으로 자극을 합니다. 시원하겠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자극이 한 다음에 우리가 요렇게 깍지 이렇게 하면 이게 그 사이사이 있죠? 딱처럼 여기도 자극을 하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했으면 왼쪽 요거 사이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했으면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했을 때 안쪽 바깥쪽을 자극이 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몸에 여섯 개의 경락혈이 다 지나가는데 여기에 있는 신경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심심할 때도 막 손을 그냥 두지 말고 계속해서 자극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손가락 아픈 거, 손목 아픈 거, 팔꿈치 아픈 거, 어깨 아픈 것도 다 될 수가 있어요. 다 영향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봐서는 여기는 우리가 폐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을, 손톱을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옆에도 한번 눌러주고. 자, 옆에 눌러줄 때는 요 손톱이 끝나는 점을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요렇게 잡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해서 한 십 초, 여기도 한 십 초. 자, 여기도 십 초, 여기도 십 초, 여기도 십 초, 여기도 십 초. 자, 여기도 십 초, 여기도 십 초. 자, 그 다음에 깍지를 요렇게 낍니다. 서로 요렇게 껴요. 음. 자, 요렇게 해서 쓰다듬어 주고 요렇게 됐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 팔꿈치가 중요한데, 아니, 손목이 중요한데, 이 손목이 지금 우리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사이에 큰 뼈와 작은 뼈가 있는데, 요렇게 할까요?
자, 요렇게 보면 이 뼈와 뼈를 늘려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이걸 좀 풀어주면 돼요. 손 힘 빼보세요. 요렇게 딱 하면 손목 아픈 거 많이 완화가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 큰 뼈하고 여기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조금씩 늘려준다, 늘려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오른손 왼손을 다 하시면 시간은 한 십 분 십오 분인데 굉장히 시원하고, 우리가 몸, 몸 중에 손을, 손발을 제일 등한시하는데 손발이 굉장히 이뻐지고 뭐 주름도 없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네, 요렇게 해서 오른손 왼손 보면 혈이 털, 이 색깔이 털려요.
아, 네, 틀려졌네.
예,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 핏줄이 많이 올라오시잖아요.
네.
그럼 손을 요래 딸랑딸랑 이라면 핏줄이 싹 들어갑니다. 내려보세요. 들어가죠. 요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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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 팔을 조금 더 올리셔도 여기가 핏줄이 싹 들어가요. 여기까지 올려주세요. 자, 발은, 자, 요 무릎부터 사실은 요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배워서 해주면 좋은데 내가 내 발 하기는 아마 셀프로 조금 힘드실 거예요.
음.
잘 회전도 안 되고. 그래서 하는데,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슬관절이라 그래서 무릎이 아플 때 요 관절부터 제일 많이 이게 컨트롤하는 자리인데, 여기 보면 쏙 들어간 점, 쏙 들어간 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먼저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그 다음에 옆으로 옆으로 요렇게, 원래는 이게 베개 같은 걸 받쳐 놓으셔야 돼요. 음. 힘드니까 요걸 요렇게 받쳐볼게요. 여기 베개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얹어 놓고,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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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위아래, 그 다음에 돌리기도 하셔야 돼요. 요렇게 우리가 슬관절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항상 요렇게 돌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여기도 자극을 할 거예요. 자, 오일을 먼저 바른 다음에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요거 <laughs> 이거 비싸, 이십오만 원짜리예요.
네.
이거 오일이. <laughs> 오일 아까워서 안 쓰고 나눠 거 지금 오늘 내가 다 쓴다 지금. <laughs> 자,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자, 턱뼈 자극이 있어요. 등골과 비골이 있는데 요 사이를 요렇게 훑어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안쪽으로는 담 경락이 흐르고 이거는 간 경락이 흘러요. 그래서 내가 좀 피곤하다 이러면 옆으로 요렇게 치시면 돼요. 자, 간은 내리시고 담은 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음과 양이 있는데 어쨌든 뭐 모르겠다 무조건 그냥 자극만 하세요. 그냥 요렇게 됐죠? 요렇게 하고 난 뒤에 보면 여기 쏙 들어간 점이 있어요. 요거 한번 자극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잡아서 요렇게 할 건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발바닥 발 전체를 일단 맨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자극을 할 거예요. 요렇게 별거 없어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쓰다듬듯이 됐죠? 그 다음에 복숭아 밑에 여기가 전부 우리가 생식기 관련해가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자극을 할 겁니다. 요렇게. 어, 요거는 비누칠하고 하셔도 돼요. 요렇게 비누칠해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자, 여기 뒤에 있는 아킬레스건을 자극을 할 거예요. 여기를, 요 부분을. 음. <coughs> 아킬레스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여기서는 <coughs> 우리가 발 관절하고 무릎하고 이게 무릎도 다 이게 다 생식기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요 따라가면 돼요. 요렇게 따라가셔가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제가 가자미근이라고 그랬죠. 여기가 굉장히 아파요. 여기가 우리 몸에서 정맥순환 들어보셨죠?
네네.
정맥순환은 동맥은 내리기만 하는데 정맥은 올려줘야 돼요. 근데 여기가 작동을 잘 안 하면 이 정맥이 피가 내려가는데 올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다리도 많이 붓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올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근육들이. 근육이 움직여야 피가 돌고 피가 돌아야 아프지를 않아요. 이게 안 하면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쭉 올려줄 거예요. 올려줄 거예요. 자, 자극을 할 때는 약간 아플 수도 있는데 약간 강도를 줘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비틀어줘도 됩니다. 이 자리를 힘드니까 비틀기. 자, 요것도 비틀기. 자, 그 다음 발목. 그 다음에 발도 요렇게 요렇게 비틀시면 돼요. 자, 발바닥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자, 여기 발바닥에 보시면 제일 중앙에 여기, 여기를 누르면 잠 안 올 때도 여기 효과적이에요. 불면증. 그래서 여기를 자, 주먹을 쥐고 요렇게 두드려 주시면 돼. 자, 됐죠? 용천혈이라고 들어보셨죠? 여기가 딱 갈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자극을 하면 모든 에너지를 내가 끌어들인다라고 하시면 돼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또 자극을 합니다. 됐죠? 자, 발도 마찬가지. 발가락을 그거를 할 건데 발가락을 잡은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손하고 했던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앞으로 당겼다가 그 다음에 요 옆에를 당겼다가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우리 발에서는 이게 머리고요. 여기 눈, 눈 두 개, 귀 두 개예요. 눈귀 눈귀예요. 그래서 요거를 잡고 요렇게 당기시면 돼요. 요렇게. 자, 눈귀 눈귀 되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옆에도 자극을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발가락 하나를 잡고 이렇게 돌립니다. 오른쪽도 한 열 번 정도, 왼쪽도 한 열 번. 발가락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돌리고 왼쪽 돌리고. 자, 그 다음에 아까처럼 십 초 또 십 초. 자, 여기서는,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전부 우리 뼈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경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흉추, 여기서부터까지 휴, 요추, 그 다음에 척추, 미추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중요해요. 여기는 핏줄이, 큰 핏줄이 네 개가 있어요. 그 여기를 자극을 해야 내 발에 혈이 잘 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자극을 할 거고, 이렇게 보면 중간에 보면 전부 우리가 이게 갑상선, 뭐 여기는 어깨, 요것도 어깨예요, 요쪽에가. 그래서 요런데, 그 다음에 부교감 신경 뭐 이런 데가 여기 다 자극을 해. 그래서 그런 건 다 모르더라도 발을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아까처럼 뼈도 요렇게 골 따라서 계속해서 자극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휘를 칠해가지고 내가 목욕탕 앉아가지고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목욕을 다 끝나고 나서 릴렉스 시키면서 내가 내 발을 요렇게 만져주셔도 돼요. 그래서 발도 요렇게 한번 하고 털어주기도 하고 쭉 요렇게 늘려주기도 하고 발가락 사이에 손을 끼워서 요렇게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요런 동작들은 전부 손하고 발하고 같은 동작이 이어지기 때문에 같이 연결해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항상 왼쪽부터 시작을 하시고 오른쪽으로 끝낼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마사지 하는 방법은 계속해서 그냥 돌리거나 만지거나 비비거나 아니면 비틀거나 늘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쪽만 해줘가지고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그렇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 너무 힘이 들고 이것만 해도
예. 자, 예. 그러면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아까 전에 이- 이거 할 적에 진짜 아프고 덩어리 할 적에 아팠는데 몸이 이거 배워야 되겠네요.
예. 예, 빼야지요. <laughs>